예배이시니까 박수 한번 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나 처음 본다. 나 저렇게 잘생긴 사람 처음 본다. 어, 빨리 손들어. 어, 그렇지. 네. 야, 오늘 이 다른 곳에서 다른 선생님과 또 다른 어린이들과 이렇게 예배드리게 된 거 너무너무 축복인 것 같아요. 어, 아직 분위기 파악 못하는 친구들 있어요. 봐봐, 육 학년 애들 한 명도 안 떠들지. 어, 이유가 조금 있으면 알게 돼요. 자, 오늘 마지막 찬양이 이런 찬양이 있었어. 예수 어, 목소리 봐라.
우리 왕이요.
예수 다시 한 번만 더 기회 줄게요.
우리 왕이요.
예수 예수 우리 왕이요.
우리 왕이요.
찬양을 하는데 우리 사 학년 친구들 이제 삼 학년에서 처음 올라와서 어, 사 학년 친구들도 약간 어, 저게 그냥 어, 찬양하는구나 이렇게 말똥말똥 쳐다보고 있었고, 우리 오 학년 친구들도 어, 저거 아는 찬양인데 하고 열심히 부르는 친구들도 있었는데 목사님 눈에 육 학년에 하나이가 띄었어요. 똑같은 찬양인데 똑같은 찬양인데 어떤 사람은 그 찬양을 하면서 아, 내가 아는 곡이니까 신나게 불러야지 신나게 부르는 어떤 어린이가 있는가 하면 그 어떤 어린이는 그 어떤 어린이는 그 찬양의 가사가 마음속에 들어왔나 봐. 그리고는 그 찬양을 부르는데 아, 내가 하고 싶었던 거, 나는 그 찬양을 부르면서 그 찬양을 부르면서 가슴에 손을 얹고 하나님이 진짜 나의 왕이 되어주시고 내 주인이 되어줬으면 좋겠다 그 마음을 가지고 부르는 친구가 목사님을 딱 띄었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드리는 입술에 드리는 그 찬양을 듣고 싶어 하는데 그냥 똑같이 부르는 가요 부르듯이 부르는 그 찬양, 그거 하나님 기뻐하실까? 그 찬양 듣고 싶어서 여러분에게 입을 만들어 주셨을까요? 여러분에게 예쁜 목소리 주면서 그래 너는 세상에 가서 열심히 노래도 부르고 사람들 욕도 하고 그렇게 떠들면서 놀아라고 우리에게 예쁜 목소리 주셨을까요? 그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 똑같은 목소리를 가지고 하나님이 똑같이 주신 것 가지고 어떤 사람은 다르게 사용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저께 목사님이 우리 이제 사, 오, 육 학년이 모여가지고 어저께 문자를 보내는데 자그마치 이백오십 통을 보냈어요. 아, 막 경고 문자가 날라와. 너무 많이 보냈다고. 이제 당신은 아홉 번만 더 이렇게 스팸 문자를 발송하면 어, 더 이상 무료 문자를 주지 않겠습니다. 뭐 이런 문자가 와요. 무제한, 문자 무제한을 신청했거든. 그런데 그 무제한이 순 가짜야. 뻥이야. 하루에 내가 이백 개 이상 딱 보내잖아. 그러면 더 이상 보내지 말라고 경고 문자가 온다. 열 번만 더 그러면 한 번 경고할 테니까 이제 아홉 번만 더 그러면 이제 문자 차단합니다. 이런 문자가 와요. 근데 어떤 학생이 이런 문자를 보냈어. 어, 저 선생님께도 말씀드렸는데요. 저에게 이제 더 이상 교회 오지 말라고 하세요. 교회 오라고 하지 마세요. 전화하지 마세요. 문자도 하지 마세요. 그리고 또 어떤 친구는 욕을 막 보냈어.
예?
어, 그, 어, 뭐, 뭐 그 이상한 막 그 여러분 많이 쓰는 거 있잖아, 그지? 막 하면서 제 끝에는 어떤 내용이었냐면 더 이상 전화하지 마, 걔 뭐, 뭐, 뭐야, 뭐 이런 거였어. 아, 그러고 막 충격받아가지고 아, 이제 더 전화 못할 것 같이 막 마음에 어디 보니?
막 너무 마음이 아파가지고 막 그러고 있는데 한 친구가 이렇게 또 보냈어. 오늘 왔어. 내일 갈게요. 야, 목사님도 너무너무 기쁜데 하나님이 지금 몇 주 동안 결석하고 있다가 갑자기 오늘 새해가 돼서 그래, 새 마음 가지고 하나님 교회 나가서 나 예배 한번 드려야지. 딱 그 문자를 보내면서 이 친구 마음속에 하나님 어떤 마음을 주셨을까? 여러분 그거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은 선생님한테 네 한 문자 보내고 또는 그냥 문자 씹어버리는 그 시간에 선생님은 그 문자 보내시면서 이 아이가 이 문자 보고 또는 내 전화 받고 너무 기뻤으면 좋겠다. 내 예배하는데 하나님 앞에 나오는데 이 친구가 나왔으면 좋겠다. 그 간절한 마음 가지고 보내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씹기도 하고 문자 보내지 말라고 욕도 하고 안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기도 하고. 어저께 어떤 엄마가 또 문자를 보냈어요. 그 엄마도 우리 교회 다니시는 분인데 우리 교회 다니시는 분이니까 우리 애가 얼마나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그죠? 잘 자랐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가 초등부 이제 듣는데 초등부에서 잘 되면 좋겠어요. 이런 문자를 보내신 분이 있는가 하면 또 반대 문자 보내시는 분이 있어. 우리 이제 그 교회 더 이상 안 가요.
예?
다른 교회 가기로 했으니까 이제 더 이상 전화하지 마세요. 오늘 아침에 문자가 하나 더 왔어. 어제도 그 문자가 하나 왔고 오늘도 하나 더 왔어.
오늘?
왜 그럴까요? 똑같은데 왜 다를까요? 오늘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여러분이 오늘 새해 똑같이 여기 예배 드리는 것 같지?
네.
이제 여러분이 일 년이 지나잖아? 이 년이 지나잖아? 삼 년이 지나잖아? 완전 다르다? 여기 앞에 여러분 찬양하는, 악기하는 언니 오빠들 봤어요?
네.
아, 형들인가? 얘네들이 몇 학년인지 알아요?
대학생.
이제 중학생이다? 언제부터 했는지 알아요? 언제부터 여기에서 이런 거 할게? 아니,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했다. 육 학년 졸업하자마자 중등부 가가지고 중등부 여기서 열심히 찬양하다가 아, 나 어디 봉사할 게 없을까? 그리고 소년부 왔어. 목사님, 저 기타 칠 줄 아는데 드럼 칠 줄 아는데 하나님 찬양하는데 제가 좀 하면 안 될까요? 선생님들 다 있는데 어떻게 해? 어느 날 기회가 왔어. 열심히 준비했더니 하나님 기회를 주셨어. 선생님들 다 군대 보내버렸어. 기회가 왔어. 어떻게 해? 이제 없으니까 이제 제가 할게요 하는 거예요. 따라할까? 기회가 나에게도 반드시 옵니다. 근데 준비 안 한 사람은 새해가 됐는데도 여전히 준비 안 해. 작년하고 똑같아. 올해도 한번 떠들어 봐야지. 올해도 선생님이 나 포기하게 만들어야지. 나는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는데 행동을 그렇게 해. 변할까 안 변할까? 안 변해요. 다시 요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 오늘 제목을 목사님이 영원토록 빛난 하늘의 지혜자가 우리 주제예요. 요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자. 시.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큰 목소리 읽는 게 목사님을 도와주는 거예요. 여러분이 작은 목소리로 대충 하잖아? 계속 딴짓하고 있잖아? 그러면 설교하는 사람은 화가 난다? 여러분도 교회 나오기 싫을 때 있지? 목사님도 목사님 그만하고 싶을 때 있다? 친구들이 나쁜 문자 보내는 거, 욕 문자 보내는 거요? 그건 괜찮아요. 그거 뭐 욕 먹으면 그만이지 뭐 나도 씹으면 돼. 근데 목사님 그만하고 싶을 때 있다? 언제인지 알아?
아.
언제 그럴 것 같아?
케이팝
내가 그만하고 싶을 때는 아이들의 믿음이 안 자랄 때. 얘들이 자라야 되는데 자라질 않아. 계속 그대로야. 작년에, 작년에도 얘가 말썽꾸러기였는데 올해 올해도 똑같아. 그러면 그때 슬퍼. 아, 나 그만해야 되겠다. 나 못하겠다. 나 이제 전도사님이고 목사님이고 다 안 할래. 그냥 나도 그냥 교회만 다닐래. 아니, 애들 그냥 다 보기 싫어. 막 그럴 때 있어. 언제? 안 자랄 때. 안 자랄 때 그래. 여러분이 자라려면, 자라려면 말씀이 나왔을 때, 뭐가 나왔을 때?
말씀이 나왔어요.
말씀이 나왔을 때는 내 최선을 다하는 거야. 말씀이 나왔을 때 뭐 하라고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이게 유치부코랑 충돌이 일어난대요. 우리 다른 거 있으면 다른 것 좀 주세요. 네, 다시 한번 읽어보자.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목소리로. 자, 준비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하늘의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빛나리라.
이 오늘 말씀을 해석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이 해석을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제부터 소년, 이제 초등부가 되었으니까 여러분이 말씀을 계속해서 목사님이 해석해 줄 거예요. 이제 여러분은 옛날에 그냥 어릴 때의 그 습관 버려야 돼요. 그때는 명찰 버려야 된다니까. 습관을 바꿔야 돼. 어, 그 예배 드리는 습관이 아니야. 자, 케이팝 스타 여러분 티비에서 많이 봤죠? 케이팝 스타가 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어요. 이 방송을 왜 하는 걸까요? 누군가에게 스타가 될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누군가 그냥 평범했는데 얘가 재능이 있었는데 발굴할 기회가 없었어. 그래서 이 사람들을 통해서 야, 쟤가 재능이 있구나, 뛰어나구나, 그 사람을 뽑아내기 위해서. 얘가 못했는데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못했는데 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잘하는 애를 몰랐는데 뽑아내기 위해서. 이번에 시상받았던 사람이에요. 이 사람들은 왜 상을 받았어요? 못했는데 잘해서가 아니라 올해 중에서 가장 잘했기 때문에 상을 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뭐라고 불러요? 스타라고 불러요. 뭐라고 부른다고요? 뭐라고 부른다고요? 스타라고 불러요. 근데 이 스타가 그럼 영원한 스타일까?
아니요.
자기가 잘한 거야. 내가 최선을 다해서 스타가 되었어. 그러면 내가 열심히 노력했으니까 이제 나는 영원한 스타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어떤 사람이 진짜 스타인가? 하나님 말씀하시는 스타가 있어요. 좀 넘겨줄래요? 좀 넘겨주세요. 음, 다시 읽어보자. 천천히 읽어야 돼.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 어떤 사람이 궁창의 빛과 같이?
지혜 있는 자.
어떤 사람이? 다시 잘 생각해봐. 어떤 사람이?
지혜 있는 자.
지혜 있는 사람이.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했어. 또 두 번째 이렇게 얘기했다. 시작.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하늘의 별처럼 영원토록 빛나는 사람이 있대. 그 사람이 누구라고?
많은 사람 옳은 대로.
지혜 있는 사람?
많은 사람을
스스로 똑똑한 사람? 공부 많이 한 사람이 아니라 뭐라고 했어요?
많은 사람 옳은 대로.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한 사람.
많은 사람을 옳은 길로 인도할 사람. 이 사람은요, 진짜 욕 많이 먹는 사람이야. 여러분 전, 친구 전도해봤으면 알잖아. 한번 교회 데려오기 쉬워요, 어려워요? 진짜 어려워요. 근데 그 욕 먹고 그렇게 했는데, 근데 그랬더니 하나님이 나보고 뭐라고 했냐면 영원토록 빛나는 별이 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이. 전원 켜진 거예요? 아. 자, 요 다음 보면, 자, 잘 생각해봐. 다시 읽어보자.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자, 어둠이 있어요. 어둠이 물러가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뭐 하면 돼요? 지금 깜깜해. 어둠이 물러가는 방법은 뭐예요? 불만 켜면 돼. 불만 있으면 어둠은 물러가. 불이 있으면 어둠은 그냥 자연적으로 사라져. 나 안 갈래 하고 나는 여기 계속 있는데 돼, 안 돼? 안 돼. 불가능해. 어둠은 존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둠은 존재할 수 없어요. 어둠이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어둠은 없어요. 왜요? 어둠이라는 건 뭐냐면, 따라할까? 빛이 없는 상태. 그걸 뭐라고 불러? 어둠이라고 해요. 어둠은요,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어둠은 빛이 사라지면 그걸 어둠이라고 해요. 자, 봐봐. 환해. 근데 어느 날 어둠이 찾아왔어. 와, 깜깜해졌네? 무슨 말이에요? 어둠이 찾아온 게 아니라 뭐 한 거예요? 빛이 없어진 거예요. 빛이 없어진 거예요. 다시 이 어둠이 사라지는 방법은 딱 하나밖에 없어. 뭐예요? 빛이 나타나는 방법밖에 없어요. 빛이 나타나면 어둠은 사라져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여러분에게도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친구는 똑같은 친구를 사귀는데, 똑같은 친구를 사귀는데 그냥 하늘에 분명히 빛나는 우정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친구와 사이가 너무 좋아. 우리 절친이야. 평생 우리는 헤어질 것 같지 않아. 정말 그럴까요? 증명하는 방법이 있다? 이걸 증명하는 방법은 딱 하나 있어. 이 친구가 나의 진짜 좋은 친구인지 물어보는 거야. 야, 우리 진짜 좋은 친구 맞아? 야, 우리 진짜 좋은 친구 맞아? 물어보면 알아. 그럼 친구가 대답하겠지. 뭐라고 대답하는 친구가 좋은 친구일까요? 미친놈. 이게 정상이야. 그래, 우리 좋은 친구야. 얘는 좀 몰라, 몰라. 친구라는 건 내가 때려도 또는 내가 괴롭혀도 내가 막 둘이 싸워도 그 다음날 되면 다시 그냥 화해되는 거, 자동으로 화해되는 거. 이게 진짜 친구 아니야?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친구야, 좋은 친구는 이런 친구라는 거야. 네가, 따라할까, 내가 잘 됐으면 좋겠다. 내가 잘 되는 게 아니라 네가 잘 됐으면 좋겠다. 친구야, 네가 행복했으면 좋겠다. 네가 잘 되면 내가 행복하고 네가 행복하면 내가 그냥 기뻐. 왜? 인도에 가면 타지마할이라는 궁전이 있어요. 이 궁전은 너무너무 예쁘고 아름다워요. 야, 이건 유네스코에 등재된 아주 관광지, 엄청난 관광지. 여러분 볼 때 어때요? 이쁘죠? 돈도 엄청 많이 들었을 것 같죠? 근데 이 궁전에는 비밀이 하나 있어. 그건 이거야. 제일 마지막에 보면 뭐라고 써있어?
무덤이야. 화려하고 예쁜데 그 안에 뭐가 들어있어요?
무덤.
썩은 시체가 들어있어요. 와, 예쁘지?
네.
알록달록하고 너무너무 예쁘다. 이게 뭔지 알아요? 이것도 무덤이에요. 예쁜데 무덤이에요.
과테말라에.
너무너무 예쁘게 알록달록하게 다 해놨는데 사람들이 여기 이거 보려고 엄청나게 와. 돈 들여가면서 자기 비행기표 내면서 여기 와. 구경해. 근데 뭐야? 무덤이야. 이건 뭘까요? 북한에 있는 거야. 어, 여기에 위대한 수령 김일성과 김정일이 여기에 숨어 있어. 지금도 시신을 땅에 파묻은 게 아니라 미라로 만들어놨어. 그리고는 북한에 있는 사람들 여기 한번 가보는 게 소원이야. 여기 관광지야. 모두가 여기 와가지고 절해. 시신 앞에 묵념해. 아무나 못 가. 이게 시신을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이 보관 처리해 놓은 거야. 이거 보관하는데 일 년에 몇십억이 들어. 보관하는데. 시신이 안 썩게 보관하는데 혹시 나중에 살아날까봐. 이게 뭐야 근데? 그래봤자 뭐야? 뭐냐고?
시신.
그래봤자 시체야. 죽은 거야. 아무리 예쁘게 꾸며놔도 얘는 시체야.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그거 상관없어. 자, 하늘에 별이 있어요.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있어. 지난주에 엄청난 유성이 떨어졌대. 이걸 이름을 뭐라 그러지? 별똥별. 나는 왜 이 별을 예쁜 이름으로 안 짓고 사람들이 별똥별로 지었을까를 생각해봤다? 그랬더니 하늘에 예쁜 별이 하늘에서 반짝반짝 빛나야 하는 게 별인데 얘가 어느 날 결석을 한다? 예배보다 놀러 가는 게 더 중요하대. 엄마 결혼식 하는데 자기도 가야 되겠대. 지 결혼식도 아니면서. 아, 엄마가 결혼 안 하는구나. 우리 엄마가 왜 결혼하지?
이미 결혼했는데.
아니, 그럴 수도 있지.
아니, 없어요.
자, 근데 어느 순간 하늘에 보니까 이 예쁘던 별이 떨어지는 날이 있다. 막 떨어지더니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어. 뭐가 됐어? 똥별이야, 똥별. 그래서 얘는 별똥별인 거야. 하늘에 빛날 때는 아름답고 모든 사람에게 아, 예쁘다 예쁘다 칭찬받는 거였었는데 딱 떨어지고 나니까 뭐가 돼?
돌.
똥이야.
돌.
아무리 예쁘게 칠해놔도 얘는 뭐야?
돌이에요, 돌.
생일날 내가 예쁜 똥을 너에게 선물 주면 기분 좋을까?
돌. 이미 죽은 거래요.
아니, 예쁜 똥, 황금똥을 주면, 황금똥. 내가 황금을 먹고 금똥을 싸가지고 주면 잘 파가지고 쓸 수 있겠지.
별똥별은 똥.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무덤 예쁘게 꾸며놓으면 의미가 있어, 없어? 육 학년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
무덤은 그냥 무덤인 거야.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좋아해 준다고 유명 스타 됐다고 돈 많이 벌게 됐다고 그게 유명한 별이 아니야. 진짜 영원토록 빛나는 별이 있어요. 그건 잠깐 사라지는 거야. 복권 당첨? 여러분 그런 꿈 꾸지 마세요. 그건 망하는 일이에요. 당첨된 사람 중에 자살하고 죽은 사람이 거의 대부분이다. 생존하는 사람이 진짜 몇 분 안 계셔. 진짜야. 여러분 검색해봐 인터넷. 왜일까요? 그거 똥이거든. 자, 다시 읽어보자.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은 두 사람밖에 없어. 지혜 있는 자. 어떤 지혜? 예배 드리는 게 더 중요한 건지 놀러 가는 게 더 중요한 건지를 아는 사람. 이게 진짜 지혜 있는 거야. 오늘 내가 죽으면 어디로 가는지를 아는 사람이 진짜 중요한 거야. 자기가 죽어가지고 지옥 가는 것도 모르면서 자기가 똑똑하다고? 나는 잘한 거라고? 그거 바보 같은 사람이야. 나는 교회 갔다 올 테니까 얘들아 잘 놀고 있어. 나 교회 갔다 올게. 그 사람이 하늘나라의 영원한 별이 아니야. 그런 친구는 자기는 좋은 거 다 먹으면서 친구한테는 나쁜 거 주는 거야. 야, 너는 지옥 가. 나 먼저 천국 갔다 올게. 똑같은 거잖아. 뭐가 달라? 오늘 우리가 해야 되는 거 있어요. 이천십구 년에 해야 되는 거. 같이 읽을까요? 시작.
예수님을 따라가기.
다시 한 번 더. 시작.
예수님을 따라가기.
이천십구 년도 우리의 목표는 뭐라고요? 시작.
예수님을 따라가기.
예수님 따라가. 그냥 나는 따라만 가면 돼. 하늘 별이 내가 와, 나 빛나야지. 가능해, 불가능해? 불가능해. 별이 스스로 빛날 수 있어, 없어? 사 학년 별이 스스로 빛날 수 있어, 없어? 없어. 오 학년 어떻게 생각해? 빛날 수 있어? 누구야? 음. 육 학년이래요, 지금. 어, 육 학년은 조금 더 지혜가 있어요. 자, 오늘 우리에게 진짜 좋은 친구가 있어요. 좋은 친구. 똑같은 이야기야. 다시 한번 들어봐봐. 이런 친구가 영원토록 빛나는 별이야. 뭐라고 해? 친구가 뭐라고 하고 있어?
친구야, 내가 도와줄게.
내가 자, 우리 옆에 친구 한번 보자.
같이 해보자.
이천십구 년 내가 친구를 도와줘야 돼. 뭐라고 얘기한다고요? 내가 도와줄게. 같이 해보자. 근데 처음에 힘들어요. 막 교회 나오는 게 힘들 수 있어. 근데 내가 전화해 주는 거야. 자, 다시 옆에 친구 보면서 시작. 같이 해보자. 내가 도와줄게. 우리 선생님을 향해서 선생님 제가 도와드릴게요. 시작. 아, 바로 이거예요. 이렇게 하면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오늘 첫 예배이기 때문에 우리 오늘 같이 한번 기도할 텐데요. 사 학년, 오 학년 친구들은 아직 기도가 어, 지난번 성경학교 됐다면서 참 어, 할 수 있지. 이렇게 기도해 보는 거야.
목사님이 기도할 걸 이렇게 했어. 하나님, 여기 동그라미에는 자기 이름을 넣어도 돼. 근데 제일 좋은 거는 내가 좋아하는 친구 이름을 넣으면 돼. 나는 내 친구가 교회 나왔으면 좋겠다는 그 친구, 그 친구 이름을 넣어서 기도하면 정말 좋아요. 두 번째, 읽어보자. 시작. 예수님만 따라가게 해주세요. 그러면 자연적으로 여러분 믿음 성장해요. 믿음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자라지 않아요. 예수님 따라가야 돼. 자꾸 나오다 보면 어느 순간 이렇게 자라있는 여러분을 보게 돼요. 자, 세 번째 시작. 최선을 다해 예배하게 해주세요. 예배 게을게 하지 마세요. 교회 오면 제일 먼저 앉아서 뭐 해야 돼? 이 모르는 애 있더라. 교회 오면 제일 먼저 뭐 해야 돼? 제일 먼저 뭐 해야 돼? 어, 하나님 교회 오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교회 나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지금은 몰라. 근데 진짜 못 나오게 되는 날이 오면 진짜 감사하게 될 거야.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제일 먼저 뭐 하라고요? 네 번째 시작. 웬만하면 내 기도 말고 다 내 친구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친구가 별같이 빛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친구도 예수님만 따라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친구도 최선을 다해 예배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친구들도 우리 반에 있는 모든 친구들의 믿음이 자라게 해주세요. 우리 그렇게 기도할 거예요. 우리 마지막에 불렀던 찬양, 우리 함께 찬양하면서 찬양 한번 부르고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우리 왕이요. 찬양할 때는요, 노래만 부르는 게 아니에요. 마음을 드리는 거예요. 찬양을 부를 때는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음을 고백하면서. 자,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내 마음을. 우리 자리에서 일어날까요? 예수 우리 왕이요. 예수 우리 왕이여, 이곳에 오소서. 이곳에 오소서. 보좌로 주여 임하사, 보좌로 주여 임하사 찬양을 받아주소서. 주님을 찬양하오니 주님을 찬양. 우리 오른손 높이 한번 들어보세요. 주님을 경배하오니 왕이신 예수님, 왕이신 예수여 오셔서 좌정하사 다스. 우리 주님을 찬양하오니 한 번 더 우리 두 손 높이 들고.
다스리소서. 우리 아까 기도 제목 띄워주시고요. 우리 찬양팀은 계속 반주해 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은 손을 가슴에 모으고 또는 높이 들고 기도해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옆에 친구들 얼굴 보고 옆에 친구가 어떻게 생각할까를 생각하면 여러분 기도할 수 없어요. 그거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기도 띄워주세요. 내가 이런, 이런 사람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친구가 하늘의 별처럼 빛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친구가 예수님 따라가게 해주세요. 예배를 소중히 여기게 해주세요. 우리 반 친구들이 이천십구 년 믿음 자라게 해주세요. 우리 이 기도 우리 일 분 동안 다 같이 통성으로 소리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내 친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친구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친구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 친구가 하늘의 별과 같이 빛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은 믿음이 비록 작지만 하나님을 따라갈 때, 예수님 따라갈 때 우리 친구의 믿음이 매일매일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나보다 더 큰 믿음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은 작지만 하나님 내 친구가 나보다 더 큰 믿음 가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친구를 도와주세요. 내 친구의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친구가 예배를 소중히 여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친구가 예수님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친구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반이 이천십구 년에 더욱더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 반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선생님을 도와주세요. 우리 선생님 더욱더 기도하는 선생님, 우리 아이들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 들어주세요. 하나님 내가 우리 반을 위해서, 우리 반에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내가 기도하는 사람 될래요. 하나님 내가 예배하는 사람 될래요. 하나님 내가 내 친구를 위해서 축복하는 사람 되고 싶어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나님 내 기도 들어주세요. 하나님 나의 믿음도 자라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믿음 자라게 해주세요. 하나님 내 믿음 자라게 해주세요. 나를 하늘에 영원토록 빛나는 별처럼 하나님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세요. 주님 도와주세요. 주님 우리를 도와주세요. 주님 우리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 주님 앞에 기도하는 친구들에게 하나님 응답해 주시고 가장 좋은 별을 열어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 저들 가운데 자리를 데려가 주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내가 빛나는 별이 되고 싶지만 우리 친구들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그 기도 들으시고 하나님 우리 여기 모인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 나라 영원한 빛나는 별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지혜 있는 자가 되게 해주세요. 예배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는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세상 모든 것을 포기할지라도 우리의 믿음은 포기하지 않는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믿음이 매일매일 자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특별히 이천십구 년 우리 반으로 묶어주신 우리 친구들과 우리 선생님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께 사랑받는 친구들, 친구의 반이 될 수 있도록 믿음이 매일매일 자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연말이 되었을 때 하나님 앞에 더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친구들이 되도록 주님 은혜를 내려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